지금 저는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. 인천시 숭의동에 나와 있는데, 숭의동 옛날 생각하신다면은 굉장히 노후도가 높은 도시, 도심이다 그렇게 생각들 하실 텐데, 한 일 년 전하고 지금하고 이 숭의동이 완전히 환골탈태했습니다. 바뀌어버린 그런 지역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신축을 하고 있는 아파트도 굉장히 많고, 또 구옥들도 전부 다, 어, 개발 계획을 갖고서는 새롭게 단장하려고 건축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 와중에 지금 경매로 사업부지가 그 경매로 나와 있어서, 어, 개발 사업을 하려고 하다가 아마 드롭이 됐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게 경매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금액으로, 좀 많이 낮은 금액으로 낙찰 받는다면은 사업성이 월등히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현장 조사 차원 나왔습니다. 이 부지가 시작되는 곳은 저 앞에 펜스가 쳐진 곳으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. 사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부지 매입을 했는데, 여기 모퉁이의 가장 중요한 땅이라고 볼 수 있는 이 건물은 매집을 못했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이 부지는, 어, 철거도 못했고 펜스를 치지도 못했습니다. 아마 나중에, 어, 낙찰을 받는다 그러면 이 건물주와 좋은 협의가 이루어진다면은 아마도 아주 반듯한 땅으로, 어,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내려가면서, 어, 부지 모양을 좀 보겠습니다. 새천년 삼거리 로타리입니다. 그 로타리에서 저쪽 위에서, 위에서 내려오는 길이 있고, 이 반대쪽으로는, 어, 인하대가, 어, 가는 길이 있고요. 그 다음에, 이 로타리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, 이 로타리를 타고 내려가는 이 도로변에 있는 부지입니다. 이게 일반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아마도 용적률이 상당히 높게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뭐 열쇠로 시건장치를 해놨네요. 자, 여기까지가, 어, 매듭 지어지는 끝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로 시작해서 또 골목길로 들어가면은 네, 골목길을 통해서, 어, 사업장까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이 사업장은 앞쪽으로는 펜스를 다 쳐놨는데 뒤쪽으로는 펜스를 채워놓지 않고 있어서 사업장을 잘 볼 수가 있네요. 약간 언덕배기로 되어 있는 그런 사업장이고, 어, 지금 터파기 공사를 하고 기둥을 좀 박아놓은 상태에서, 어, 사업이 드롭된 것 같습니다. 어, 시행사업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, 어, 토지를 말씀드리는 이유는, 어, 시행사업 하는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사실은 지주작업일 겁니다. 근데 그 지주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 시간도, 상당한 시간도 소요가 되고, 그러면서 또 금융비용도 상당히 발생을 많이 하는데, 지금 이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부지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지주작업 끝난 상태에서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. 명도에 대한 부분도 다 끝나 있는 상태고 지주 작업도 다 끝났기 때문에 요 부지 요대로 해서 사업을 올린다 그러면은 아마 돈 갖고 들어와서 시행 바로 들어가, 시공 바로 들어가면은, 어, 아마 건물 들어서고 분양 때려서, 어, 곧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, 그러니까 요즘같이, 어, 금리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큰 상태에서는, 상황에서는, 어, 얼마나 단기간 내에, 어, 사업을 해낼 수 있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지주 작업이 그 중에서도 상당히 많은 시간을 활용해야 되는 그런 작업인데, 지주 작업이 다 끝났기 때문에 여기는 바로 들어와서 시공해서 분양 때리고 끝내고 바로 나갈 수 있는 사업장이기 때문에 시공하시는 분들이 한번 눈독 들여 볼 만한 토지가 아닐까 싶고요. 지금 현재로는 뭐 칠십억이 넘어가는 토지고, 지금 평당, 아, 제가 한번 해보니까 천사백 정도로, 어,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일반 상업지역이고요. 근데 좀 인천이라는 특수성도 있고, 요즘 좀 분양에 대해서 열기가 좀 식은 것도 있고, 그리고 경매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, 어, 제 생각으로는 한 일 회나 이 회차 정도, 어, 저감된 상태에서 한번 노려본다면은 아마 큰 수익으로 다가올 수 있는, 어, 사업 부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